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고 일 새벽부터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올려드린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오백십육 장, 통일 찬송가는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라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잠언 구 장입니다. 잠언 구 장 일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지혜로우며 또 지혜 없는 자에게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자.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움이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요 네가 만일 거만하면 그 꼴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은 성은 높은 곳에 있느니라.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 올 것이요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잠언의 저자 솔로몬은 일 장에서 팔 장까지 자신의 아들이 듣고 따랐으면 하는 지혜의 말씀과 지혜의 길에 대해 계속해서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따르거나 가지 말아야 할 어리석음의 길에 대해서도 계속 말하며 이 두 선택의 길에서 옳은 길을 선택할 것을 요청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 장 말씀은 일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에 대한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으로 최종적인 선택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두 부분의 말씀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지혜로운 여인이 전해주는 지혜에 관한 말씀이고, 그 이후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어리석은 여인이 전해주는 어리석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바로 이 대조적인 두 말씀을 통해 솔로몬은 아들에게 바르고 오른쪽을 선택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언급된 지혜가 곧 지혜로운 여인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모습은 부지런함과 헌신적인 모습으로 대변됩니다. 기둥이 일곱 개나 있는 큰 집을 짓고 보통의 경우 남자들이 하는 일인 짐승도 손수 잡습니다. 또 포도주의 풍미를 더하기 위해 꿀과 향품을 혼합하는 일도 직접 하며 아주 정성스럽게 상을 차리고 손님을 초대합니다. 이 여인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는 현숙한 아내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자신의 요정을 시켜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바로 어리석고 지혜 없는 자들을 초대해 자신이 차린 음식을 먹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말합니다. 이 모습도 우리로 하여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신 것을 떠오르게 합니다. 시대와 상황과 대상은 다르다고 하여도 진리의 말씀은 늘 일맥상통하고, 그리하여 오늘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진리의 말씀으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지혜를 받아들이는 일에는 놀라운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를 잘 받아들이고 그럴수록 더욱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 지혜와는 상관없는 어리석은 삶을 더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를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있는 자는 받아 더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지혜의 길로 이끌고자 할 때도 주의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나오는 이 거만한 사람을 우리말 성경에서는 냉소적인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즉 냉소적이라는 것은 무관심하고 쌀쌀한 태도로 비웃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지혜를 전해도 상대를 비웃고 무시하고 어, 냉소적인 사람들은 지혜를 전해도 그 전하는 사람을 비웃고 무시하고 되려 그 사람을 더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애써 그러한 자들에게 지혜를 전하려고 애쓰지 말고 비록 이 왕이었지만 자신의 과오에 대해 지적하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킨 다윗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 즉 지혜로움 가운데 있어서 지혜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에게 오히려 지혜를 전해서 유익을 끼치는 것이 더 좋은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십 절은 다시 한번 잠언의 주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것입니다. 즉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자 할 때 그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잘 받아들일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자 할 때 그 대상을 정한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있는 사람인지를 우리는 생각하고 그러한 자들에게 지혜를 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쨌든 구 장 말씀의 전반부는 지혜의 초대에 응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고 더욱 지혜의 교훈들로 지혜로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십삼 절부터는 미련한 여인에 관한, 아, 관해 말하며 어리석음에서 떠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미련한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과 대조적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부지런하고 헌신적이었다면 이 여인은 교만하고 거만합니다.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 있는 모습으로 우리는 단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거만한 자가 어떠한지에 대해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거만한 자, 즉 냉소적인 자는 지혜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입니다. 미련한 여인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녀 또한 사람들을 불러 그 발걸음을 그녀에게로 돌이키게 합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고 사람들을 초대하여 그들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었는데, 미련한 여인은 도둑질해서 먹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어리석은 길이고 결국 그 끝은 스올, 곧 지옥입니다. 여기서 미련한 여인은 앞서서도 등장했던 바로 음녀를 말하는 것입니다. 몸을 파는 여인입니다. 그리고 도둑질한 물과 몰래 먹는 떡은 곧 불륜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미련한 여인, 어리석은 여인, 음란한 여인은 사람을 꾀어 자신이 빠져 있는 그 지옥으로 사람을 끌어들인다는 것입니다. 즉 성적 타락의 지옥에서 지옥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아들에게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더욱 지혜의 교훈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생명 가운데 거하든지, 아니면 미련하고 어리석고 음란한 길로 들어가 멸망의 길로 갈 것인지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바른 길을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지혜의 길, 지혜의 삶, 생명의 길, 생명의 삶을 다 선택하셔서 옳은 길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추구해야 할, 살아가야 할 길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깨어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생명의 길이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비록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 길을 쫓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넓다 하여도 악인의 길, 어리석은 길은 죽음으로 가는 길, 지옥으로 가는 길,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길을 잘 분별하여 오직 지혜로운 길만을 쫓고 지혜로운 말씀에만 순종하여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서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일 모든 예배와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 교회 학교의 부흥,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 특별히 우크라이나 땅과 이스라엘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